우와. 와, 진짜 바닷가에서 먹는 것 같다.
대박이지? 야, 뭐 저기 뭐지? 따로 그거 갈 데가 갈 필요가 없다니까. 야, 어떤 게 좋아?
무슨 일이야? 생선도 그렇고 뼈채 먹는 사람이?
아니 먹다가 좀 일찍 먹고 나와가지고. 네, 여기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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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넓다, 가운데 거.
맛있는데? 뭐야? 후름밥이야. 후름밥이야. 익었어?
어, 또 봐봐.
냅둬.
아니 이렇게 금방 익어?
아, 금방. 야, 이거는 뭐 생으로도 먹는데. 맞아? 어?
아, 이거 생으로도 먹어.
당연하지.
가리비를?
뭐 생으로 잘라주는 데도 있잖아.
회로?
간장 살짝 찍어. 고추장 말고 간장. 어, 이렇게 살짝 찍어. 리비야, 근데 와사비는 좀 넣는 게 좋아.
왜 와사비 안 넣어? 와사비 저기 있잖아. 넣으라니까 왜 안 넣어?
어, 와사비를 좀 넣어야 돼. 맛이 확실히 풍미가 틀려져.
안 넣을 거야?
조금 넣어, 조금. 네, 오빠 고마워.
장소가 뭐가 중요해. 안 그려? 그래도 좋지 여기. 문 열었는데도 그렇게 춥지도 않고.
딱 좋아. 냄새도 하나도 안 나.
소리가 아예 안 나지.
언니 좀 먹어.
나 근데 먹은 지 좀 늦게 됐어.
진짜 완벽한 술안주다.
아, 여기서 이거 먹으니까 진짜 어제 그 1,000원짜리가 얼마나 쌌던 건지 지금 딱 감이 온다 지금.
뭐?
어? 그 1,000원짜리 회전초밥집이 있거든.
아, 뭐 몇 접시 먹었다며.
24접시. 원래는 거의 30접시 넘게 먹거든?
아, 또 조제를 해야지.
어, 뜨거워.
장난 그래, 아, 아인이네.
이거였나? 다 알아. 아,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언니랑 나랑 목소리가 똑같대.
똑같아.
뭐가 똑같아?
똑같아. 나 깜짝, 뭐 완전 틀려.
완전 틀린데?
내가 저번에 녹음한 거 들어봤는데 내가 리비야 이랬다니까.
<laughs>
근데 여태까지 나 몰랐거든, 얘랑 목소리 똑같은지.
나도야, 나 완전 달라. 나도 지금 들어보면 언니랑 완전 다르단 말이야.
나도 이 목소리 아니야.
아, 근데 그거는 각자 자기 목소리를 자기가 들을 때 다르게 들리거든.
그러니까
그건 있어.
그니까.
얘도 솔직히 말하면 일반 여자보다 허스키해.
근데 내가 너네 둘이 목소리 들을 때 둘이 완전 틀려.
나도 되게 허스키해. 근데 어떻게 틀리냐면 얘는 약간 허스키한데도 하이톤으로 허스키한 거고 나는
응.
어.
둔탁하게 허스키한 거고.
자기는 하이톤이 아니야.
근데 이게 전화로 들으면은
톤이 다르단 말이야.
낮아.
분간이 잘 안 되잖아.
나도 왜냐면 그냥 지금처럼 이렇게 말하면 되게 낮거든.
나도 오빠! 막 이러고 뭐 하면은 또 저번에 뭐 엄마 그랬잖아.
응. 근데 그냥 여보세요. 막 이럴 때는 어. 어.
리비냐? 그래서 내가 엄마 나야.
<laughs>
그랬더니 야, 니네 어떻게 이렇게 똑같?
맞아.
왜냐면은 엄마가 우리 낳잖아. 근데 본인도 헷갈렸다는 거야.
나는 옛날에 내가 전화 받으면은 다 우리 엄마인 줄 알았어. 집 전화 받잖아, 집 전화.
아니 나 근데 지금 이제
딱 받으면은
여기에 키조개가 한 마리가 들어가 있다는 거 아니야?
한 마리가 <laughs> 택도 없는데?
여기 사장님 말로는 여기 이모 말로는
<laughs>
넌 알고.
담갔다.
아 진짜 조심성 일도 없어 진짜 둘 다 아주.
아니 이거 너무 선비옷이야 진짜.
둘이 붙어있으면 내가 속 터져 속 터져.
아니
뻔히 안다? 안 해.
아니 이거 너무 선비옷이야 진짜.
아주 요거 있잖아 귀찮아갖고 어떻게 하는지 알아?
너 안 하잖아.
아니 <laughs>
아주 요래 요래 하죠. 요지랄하고 있어.
난 아니 진짜 이게 너무 이거 몹쓸 옷이다.
요거 귀찮아갖고. 아니 이거 입으려면 공주가 돼야 된다니까. 아무것도 안 하고.
아니지. 이렇게 선비가 돼야 돼 이러는 양반들이 왜 이랬는지 이해가 가네.
그래서 많이 좋아해. 또 이거 앞에 있는 거 저반이 저럴 줄 알았어. 아우.
뭐?
왜?
중을 세 명이서 어떻게 먹어?
어?
<laughs> 중을 세 명이서 어떻게 먹냐?
뭐?
중을 세 명이서 어떻게 먹냐? 맛있네.
맛있지?
이 국물도 맛있다.
괜찮지?
뭔가 장칼국수 같은 이런.
아, 옛날에 조개구이가 진짜 쌌는데 왜 이렇게 올랐을까?
어떤 거?
조개구이 무한리필. 동네에서도 무한리필 2만 원도 안 됐잖아.
지금 조개 철이야?
조개는 철이 거의 없어. 맞잖아. 철이 그렇게 없고 저기 뭐지 이거 뭐라 그래? 갯벌에서 이렇게 쭉 올라오는 거.
아, 키조개, 키조개?
아니 이게 길쭉한 거
아니, 키조개 아니라.
그러니까
있잖아.
알아, 알아.
알아. 근데 뭔지
아 뭐지 이게
응. 쏙, 쏙 하는 거.
그게 되게 맛있잖아. 쫄깃쫄깃해갖고.
어, 알지. 자기야?
오뎅바?
오뎅파 좋지.
일자
그냥 거기에다가 오뎅 포장마차 파는 것처럼 쭉 돼 있는 거야?
가운데.
대박.
가운데. 그래갖고 내가 먹고 싶은 거 그냥 찍어 먹는 거야. 왜 1인당 3개에서 4개 정도만 먹으면은 소주는 그냥 먹을 수 있어.
아, 진짜?
어, 너 3개, 나 3개.
오뎅바마다 종류가 다른데 꼬치마다 뭐 하는 데도 있고 그냥 무한리필로 하는 데도 있고 뭐 얘가 하는 데도 있고 무한리필도 있어.
아, 무한리필 없어.
근데 일본에서는 그게 맛있다던데? 곤약,
겁나 맛있어.
거기 곤약도 있어.
곤약 어묵. 그러니까 그거 진짜 맛있어?
겁나 맛있어.
아무 맛 안 나지 않아?
어, 그래서 맛있어. 왜냐면은 술을 먹으면은 뭐지 자극적인 걸 먹으면 술이 안 땡길 수도 있잖아. 근데 걔는 이게 식감이 되게 좋아.
음, 음,
씹히는 게. 그런데 뭔가는 포만감은 있는데 0칼로리야. 살은 절대 안 쪄.
음.
그러니까 오뎅보다도 곤약 찾는 사람들이 남자나 여자나 되게 많아.
그러니까 곤약 많이 먹더라고 은근.
그래갖고 곤약 국수도 나오는 데 있거든? 그러면은 그 다음날 부을 일도 없고 그러니까 얼굴 부을 일도 없고 살도 안 찌고 포만감은 계속 생겨. 왜냐면은 술 먹으면은 뭐가 땡기잖아. 그게 우리가 이게 씹는 그것 때문에 그런 거거든. 이게 지금 이게 씹는 거를 기억하고 안에 넘기는 거. 근데 물 같은 경우는 넘기는 게 그게 부족하잖아.
<laughs> 어디 갔지?
무한리필 안 나온다 자기야.
많이 먹어. 어?
안 나가네. 오뎅바 무한리필.
와이샷. 아, 맛있어.
남자만.
아, 좋다. 배가 안 부르니까 좋다.
그러니까 나랑 먹어야지 이게 된다니까. 내가 너 옆에서 내가 컨트롤 해주잖아. 알지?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예뻤는데 오히려 피해. 뭔지 알지?
이거는 자연스럽게 이뻐.
너무 좋아 이거. 이거 맨 얼굴에 발라도 돼.
다니는 것만 남았지.
무한리필 안 가길 잘했네. <laughs>
아니 보니까 금액으로 따지면은 누가 그랬더라? 그 이제 애인 있는 사람이야. 자기야, 자기는 이제 그 상대방이 술을 좋아했나 보지. 자기야, 자기는 내가 좋아, 술이 좋아? 이랬대. 그랬더니 그 상대방이 뭐라고 대답했는 줄 알아?
뭐라고?
말해봐. 자기야, 자기는 내가 좋아, 술이 좋아?
술이 좋아서 너가 좋아? 아, 나 너랑 술 마시는 게 좋아.
아유,
네 옆에서 술 마시는 게 좋아.
미쳤다.
맞지? 그러니까 사람이 이게 얘기하기 나름이라니까.
그냥 이제 밝혀 그냥. 이렇게 짠.
이거 요즘에 진짜 여러분 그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이렇게 하지 마세요.
코로나 좀 짠이야?
어.
소리는 좋을지 모르겠지만
이렇게. 필수.
상대방의 배려고 나 오래 살기 위한.
<laughs> 어, 나를 지키기 위한.
그렇다고 이거를 뭐 기분 나빠하는 사람은 없거든. 이런 애들도 있어. 계속 손가락을 요지랄해.
어, 나 이러는데? 아니 이게
아니,
그런 사람 있어?
아니 내 친구가 막 나 이거 몰랐는데 이게 잔을 이렇게 돌리고 있었다.
오, 진짜 너무 싫어 그거.
근데 이런 행동을 하면 안 된대. 이거는 의미가 있는 행동이라는 거야.
이거 너무 싫은 거.
무슨 의미야?
상대방 꼬시려고 이거.
왜 꼬시는 거래?
근데 요즘에는 항상 느끼는 게 그 뭐라 그래? 가족이 되게 값지다는 거. 진짜.
나랑 하면 되지. 아 그리고 왜? 아니 그리고 난 솔직히 말하면 난 진짜 같이 솔직히 말하면 난 나올 생각으로 하고 있었어. 같이 나와도 난 된다고 생각을 했고 뭐 박제 당해도 뭐 언니가 뭐 범죄를 저질렀어. 뭘 했어?
아니 이제 범죄 저지를 수도 있을 것 같아서. 그거는 사람 일은 장담하면 안 돼요. 여러분, 사람 일은 장담하면 안 돼요. 범죄는 언제 어디서 일어날지 몰라.
이게 저녁 8시가 무서운 시간이야.
술시. 술시는 4시부터 6시까지인데 어수룩해지는 데 있잖아. 이제 해가 넘어갈랑 말랑 할 때가 제일 진짜
그래서 내가 그때 이제 밥을 엉팡지게 먹는 거지.
어 고비야.
배부르면 이제 생각이 안 나는 거야.
그때 진짜 고비야 정말.
베란다 문을 살짝 열잖아?
응.
이게 어둡잖아.
와.
밖이 나를 부르는 느낌이야. 아니, 되게 어색해. 왜냐면 화장실 같은 데 가면은 이게 내가 다리가 좀 길긴 하거든.
어디 갈 건데? 근데 진짜 얘 아까 그때보다 희염을 걸었니 하다 진짜. 짠.
돼?
나는 자유다.
야, 이거 다 먹고 나가도 돼, 그럼?
응.
뭐, 그래?
응.
야, 너 돈 많나 보다.
오늘 어쩌겠어요. 언니가 쏘겠다는데. <laughs> 짠!
미친 소리 좀 그만해.
언니가 돈을 많이 벌었나 봐요.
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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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가서 요산을 까더라도 상관없어. 그냥 나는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야. 그냥 언니를 만나서 그냥 내가 만약에 너무 나빠다고 치고 쓰레기같다고 치면 그냥 진짜 막장으로 언니 진짜 잘해준 거 없어. 그냥 말해 잘해준 거 없어. 근데 그냥 존재만으로도 난 너무 감사해. 일단은 근데 엄마한테 감사해. 이렇게 자매.
<laughs> 후.
괜찮아? 좀 덜 먹어.